잔잔한 호수면에 돌을 던지면 동심원 모양의 파문이 생깁니다. 자, 강물에다가 돌을 던졌을 때 이런 식으로 파문이 생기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가장 바깥쪽 파문의 반지름의 길이가요, 0.4m/s의 속력으로 커지고 있대요. 즉, 어떤 사람이 돌을 여기다가 탁 던졌을 때 처음에 원이 생겼다가 그다음에 다시 또 바깥쪽에 원이 생기고 점점 점점 원이 생기는데요. 이럴 때 가장 바깥쪽에 생기는 반지름의 길이가요, 요 속력만큼으로 커지고 있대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반지름에 대한 식을 세울 건데요. 처음에는요, 돌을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지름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을 텐데 0이라는 반지름에서 점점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 반지름의 길이가 어떻게 커지냐면 0.4씩 시간 1초가 흐를 때마다 길어진다는 거예요. 0.4m/s의 속력으로 커진다는 것은 1초가 되면 반지름이 0.4m가 되고 2초가 되면 반지름이 0.8m가 되고 이런 식으로 길어진다는 거니까 t초가 지나면 처음엔 반지름이 없었지만 0.4t만큼의 반지름이 커졌을 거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의 문제에서 준 정보를요, 표현한 게 바로 반지름은 0.4t 이렇게 되는 거고요. 돌을 던지고 난 후 5초 후에 파문의 넓이의 변화율을 구해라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5초 후라는 것은 t값이 5일 때가 되는 거고요. 파문이라는 것은 지금 생기고 있는 이 동심원을 말하는 건데 이 모양에 넓이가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럼 넓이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S라고 하기 때문에 ST가 되겠죠. 넓이를 식을 구한 다음에 그것의 변화율을 구하라는 것은 그것을 시간에 대해 미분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요, 일단 ST를 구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친구를 시간에 대해 미분해서 S't를 구하고 문제에서 물어본 t값이 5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답에다가는요, S'5의 값을 넣어주는 게 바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 넓이에 관련된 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이기 때문에 파이 r 제곱이라는 식이 있죠. 파이, 그 다음에 r은 0.4t입니다. 0.4t 제곱, 이게 바로 넓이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10분의 4를 제곱하는 거니까요, 100분의 16이 되겠죠. 그래서 0.16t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게 바로 넓이에 관련된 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친구를요, 미분한 s'т 넓이의 변화율은요, 2가 앞으로 내려오니까요, 0.32t 파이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세 번째 답에다가는요, 그렇게 넓이의 변화를 구해준 식에다가 5를 넣어달라고 했으니까요, 0.32 곱하기 t자리에 5를 넣어주시고 파이를 곱한 값인 1.6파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미터 제곱 per sec라고 했으니까요. 답에다가는요, 1.6파이 미터 제곱 per sec다 이렇게 단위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위에 대한 공부도 한번 해보시면요. 처음에 원의 넓이는요, 이게 지금 미터를 단위로 했기 때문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였으니까 단위가 미터 제곱이었을 거예요. 시간에 대해서 미분했기 때문에 미터 제곱 per sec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단위가 미터 제곱 per sec가 된다는 거 이렇게 개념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